요즘에 이제 관상 성형이라는 말이 있는데 성형으로 인상을 이제 바꾸는 그런 경우도 이렇게 많이 있지요.
뭐 관상을 바꿀 수 있는지 그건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미학적인 균형을 좀 맞춰줘서 좀 더 이쁘고 잘생겨진 얼굴로 만들어 그 방향으로 바꿔갈 수가 있죠.
네.
사실 이제 요새는 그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뭐 요새 뭐 젊은 분들 하는 말, 말 맞다나 뭐 어버이 날 낳으시고 원장님 날 만드시니 원장님 날 만드시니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<laughs> 그래서 사실 너무 심해서 걱정이죠.
아, 이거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.
그 젊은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.
아, 나 몰라요, 몰라. <laughs> 다시 한번 해주세요. 뭐라고? 어머님.
어버이 날 낳으시고 원장님 날 만드시니 그 은혜가 하늘에 닿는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.
아, 은혜가 하늘에 닿아요.
예. 주 교수님 방금 강연할 때 말씀하셨듯이 결국은 잘생겼느냐 못생겼느냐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마인드에 관한 문제라는 거거든요.
네.
중요한 건 뭔가 하면 성형수술을 통해서 환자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느냐.
네.
그거는 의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죠.
네, 네.
자신이 바꿔야 되는데 생각보다 안 바뀔걸요, 그게.
음. 네. <laughs>
Y T N.